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꼬꾸네 꼬꾸입니다. 자, 오늘은 라이벌이고요. 어, 여러분들 어, 오늘도 룰렛을 돌려서 룰렛에서 나온 무기로 그 무기로만 승리하는 컨텐츠 룰렛 돌리기. 어, 제목은 아직 모르겠고, 네, 어, 아무튼 삼 탄입니다. 예, 예, 삼 탄. 일단은 룰렛으로 뽑으러 가야죠. 그 룰렛 앱으로 이동! 자, 도착을 하였고요. 제가 이거 테스트 한다고 페인트볼이 떴습니다. 이거 뜬 거 아니에요? 자, 다시 돌려야죠. 하나, 둘, 셋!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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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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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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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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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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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잠깐, 쇼티, 잠깐만. 야, 이거 얼마 아니면 좀 힘든데? 아니, 날 수 있어. 다시 그 라이벌로 이동. 자, 도착하였고요. 뭐야, 이거. 이렇게 몰려있어. 아무튼 괜찮아. 하, 젠장, 쇼티가 떠버렸다. 힘든데 이거. 일단은 라이벌 하러 가야죠. 바로 가자! 자, 도착을 하였고요. 일단 쇼티니까 무작위, 쇼티, 무작위, 무작위. 뭐야, 상대팀이 십이 렙이잖아. 너무 좋잖아. 널 죽였다. 너 내가 무조건 이기도록 하지. 친구가 뭐해? 어? <laughs> 잠깐만, 너무 기분 좋아. 너무 쉬운 상대를 만났잖아. 아, 좀 봐주면서 할까? 이러면 너무 기분이 좋은걸. 노는 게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어? 친구야, 포기했어? 아, 야, 포기하면 안 돼. 오! 어? 이 친구가 기습을 달려? 흠. 기습충. 아, 제가 방금 자다 일어나서 코가 좀 막히네. 안녕? 피해주고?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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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째껴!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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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그리고 쇼티 총알이 여섯 발밖에 없었어. 숨어 있어야지. 오지 마! 나 가방 들었어. 어차피 가방 쓰지 못하지만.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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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요, 제발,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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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세요. 어, 야, 내 걸려. 핑이 구십칠이긴 한데. 어! 나 질 것 같은데? 다시 일로 갈 거야. 삼십 초만 버텨. 이기나, 이거?
으! 십 초만, 십 초만! 십 초만, 십 초만! 안녕. 아니, 뭐야, 패배했어! <laughs> 안 돼! 괜히 버텼다. 백오십이 렙이 십이 렙한테 지고 있다. 물음표? 아니, 괜찮아. 내가 이야. 내가 잘 맞추기만 하면 돼. 응? 내가 좀 봐주고 있는 거지. 어? 십이 렙한테. 잠깐만요. 자, 자, 잠깐만, 자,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야, 지금 왜 이렇게 잘 쏴? 아니, 갑자기 각성해서. 잠깐, 뭐야, 저거. 어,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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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지금 십이 렙, 지금 백오십이 렙이 십이 렙한테 지금 비기고 있어. 지금 공기 끼고 맞아요. 공기 뭐, 공기 뭐. 지금 팔십 점 넣었어. 컷! 야, 내가 계속 봐주고 싶잖아, 친구야. 넌 내가 죄송하고, 난 내, 난 너를, 블라블라블라블라 많이 꼬여버렸다. 응? 응? 술탄 던진 건가? 리오? 오십삼 대 야는. <laughs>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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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죽어라, 닌겐. 유비야, 미안해. 어쩔 수가 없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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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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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내가, 내가 사 대만 더 맞으면 나 이제 죽는 거거든? 아, 이제, 이제 지는 거거든? 내가 전에 삼십 대를 때렸으니까 제가 아마 피가 백이십일 거야. 내가 그럼 사 대만 더 맞으면 나 이제 망하는 거지. 안녕하세요. 쏙쏙티비의 쏙쏙입니다. 어쩔 수 없이 째끼기의 호흡 제일 형 째끼기. 안녕하세요. 째끼기티비의 째끼기입니다. 후라 후라 후라. 어, 잠깐, 잠깐, 십오 초만 버티면 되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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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맞아버렸어. 아니, 괜찮아. 아직 사 대 삼이야. 내가 이겨. 슈티에는 여섯 발 있지. 잠깐, 칠 점 오 대밖에 못 뛰는데? 잠깐만, 잠깐만, 진짜 잠깐만. 잠깐, 몇 대 때렸지? 나 죽여놔, 그냥. 몇 대. 어차피 지는 거였어. 그때도. 야, 설마, 나, 나 설마 얘한테 지냐? 설마? 설마? 아니야, 나 지지 않아. 야, 잠깐, 이게 왜 안 맞아? 팔십이 대 괜찮아. 할 수 있어. 그렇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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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 이겼다. 자, 여러분들 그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제목 좀 찍어주세요. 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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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여러분들 안녕!